엠알아이로 본 뇌나이 십팔 개월 만에 늦춘 식단이 있습니다. 오늘 바로 실행 가능한 루틴으로 압축해드립니다. 도움되면 좋아요, 저장 부탁드려요. 핵심은 폴리페놀과 적색육 제한. 호두 이십팔 그램, 하루에 한 줌. 녹차 세 잔에서 네 잔. 채소, 통곡, 콩, 생선 위주. 올리브오일로 조리. 붉은 고기, 가공육은 강하게 줄이기. 왜일까요? 뇌 엠알아이, 뇌나이 모델에서 지중해, 녹색 지중해 식단이 뇌 위축, 노화 진행을 약 오십 퍼센트 억제했습니다. 녹색 지중해 그룹은 혈중 단백질도 개선. 한국형 적용 팁. 밥상은 생선, 채소 반찬, 콩, 두부. 고기는 양, 빈도부터 줄이세요. 커피 대신 녹차 한 잔 더. 간식은 호두 이십팔 그램으로 고정. 주의! 질환, 약물 복용 중이면 식단 변화 전 담당 의료진과 상의하세요. 가공육, 단 음료는 라벨에서 나트륨, 당, 첨가물 먼저 확인. 내일 장보기 전 이 영상 저장. 구독 누르고 내일 영상에서 또 만나요.